인간 세상을 어지럽히는 팬텀이 나타났다. 웹 드라마계의 충격적이고도 신선한 임팩트를 선보일 판타지 액션 오컬트 장르 팬텀 스쿨이 드디어 베일을 벗었습니다. 가레스 베일! 야하!
안녕하세요. 팬텀스쿨에서 강유나 역할을 맡은 팬텀 헌터 엔시아입니다.
안녕하세요. 팬텀스쿨에서 성소진 역할을 맡은 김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팬텀스쿨에서 도겸 역을 맡고 있는 사이퍼의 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팬텀스쿨에서 수영 역할을 맡은 차재훈이라고 합니다.
어, 팬텀스쿨은 아까 이제 설명해주신 것처럼 마계와 인계에서 이제 넘나들면서 제가 팬텀을 이제 잡고 다니는 그런 좀 고군분투하는, 네, 그리고 판타지 로맨스입니다.
네네. 네. 어. 고군분투하는.
팬텀 헌터를 맡고 있고요. 그리고 좀 정의롭고 좀 사명감 있고 친구들을 굉장히 좋아하고 또 이 인계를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성장형 캐릭터입니다.
어.
되게 시크하고 시크한 매력이 있고요.
네네.
살짝 까칠해 보일 수도 있는데 친구들과 이렇게 모여서 적극적으로 작전도 제시하고 다 같이 팬텀을 물리치고 음, 제가 좀 꼭 필요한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도겸은 이제 학교에서 이제 후배들한테 되게 선망받는 이제 선배 그런 이미지고, 모든 사람들한테 다정다감하고 항상 여유롭지만 선하고 바보 같을 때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어.
학교에선 존재감이 크지 않지만 마계에 워낙 관심이 많은 친구라서 그래서 이제 유나가 팬텀을 잡으려고 할 때 이제 그 팬텀에 대한 정보들을 제가 제공을 많이 하는 그런 역할이라서
네. 아, 감독님이 그러면 특별히 우리 배우분들에게 요구한 사항이 좀 있을까요?
기우가 저한테 젤리를 주는 장면이 있는데 그냥 이렇게 주지 말고 한 바퀴 돌고 주라고 하는 거예요.
네. 아, 돌아요?
네, 그래서 이러고 있으면 갑자기 옆에서 이러고 주는 거예요.
예. 아니, 그, 아니, 그, 예, 예, 예.
근데 저도 이게 하면서 너무 웃긴데 화면으로 보면 괜찮아요.
아, 그럼 웃기죠. 예.
저희랑 공감대도 되게 잘 맞고
아.
음,
어떻게 설명해야 우리가 잘 알아들을 수 있을지도 포인트를 너무 잘 알고 계셔가지고 저희 나름대로 이렇게 좀 이미지화 시킬 수 있게
음.
음, 음,
음.
네, 그런 게 좀 많이 도움이 됐었고
음.
이번 촬영에서 솔직히 이건 좀 힘들었다 하는 거 좀 있으십니까?
이게 저희 촬영한 쪽이 좀 김포공항이랑 가까워가지고 계속 비행기가 엄청 지나가는 거예요.
아. 네.
그러면은 처음에는 그냥 비행기 지나고 할게요 하는데 점점 시간이 지나갈수록 다들 좀 예민해지셔가지고 이제 비행기요 <laughs> 이렇게.
아, 그쵸, 그쵸, 그쵸. <laughs> 아, 말이 짧아지네요.
네, 좀 그런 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 배우분들 간의 합은 그간 좀 어땠나요?
네.
좋았나요?
저는 좋았던 것 같은데 저만 좋았던 걸 수도 있어가지고.
아, 그렇죠. 아, 내 생각과 다를 수 있으니까.
네.
예.
저는 이제 거의 모든 친구들이랑 다 겹치는 부분이 많았거든요.
음.
저는 잘 맞았었는데 다른 친구들 어떨지 좀 궁금하긴 해요.
저도 다 잘 맞았다고. 아니야? 맞지?
맞아!
저는 되게 다 너무 재밌게 이렇게 했는데 아니 갑자기 아니라고 하면 좀 섭섭할 수 있잖아요.
음, 네네. 아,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어, 전, 전 되게 좋았어요.
촬영 현장에서 되게 장난도 잘 치고.
좋았는데? 응.
음. 이 작품을 시청하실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마무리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팬텀스쿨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본 적 없었던 새로운 드라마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재밌게 봐주시고요. 저희 배우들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팬텀스쿨 화이팅!
화이팅!
지금까지 팬텀스쿨 배우분들을 만나봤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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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봐주고.